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
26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왜 오늘날 기독교는 공공의 적이 되었을까요? 왜 사람들은 교회라고 하면 관심을 돌리는 것일까요? 도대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우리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왜 우리는 믿는 자로서 향기를 드러내며 살아가지 못하는 것일까요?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건강한 교회로서 이 시대를 복음으로 불밝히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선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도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으로 성숙하고 건강한 삶을 살지 못하고 자꾸만 과거에 믿지 않았을 때 삶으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삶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를 나타내지 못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아픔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우리의 주인은 죄였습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았습니다. 비교하고 시기하고 교만하고 절망하고 미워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었습니다. 그것이 자유롭게 사는 삶인 줄 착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주인이 바뀐 겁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나의 주인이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내 마음에 와 계십니다. 신앙생활이란 무엇일까요? 옛 주인인 육신과 새 주인인 성령께서 싸우시는 싸움의 현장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옛 주인인 육신을 따라 사느냐, 아니면 새 주인인 성령을 따라 사느냐가 매일 우리가 마주하는 현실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날마다 이 싸움을 싸우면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 주인인 육신은 온갖 피조물과 사람을 바라보게 합니다. 동경하게 합니다. 사모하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높입니다. 그러나 새 주인인 성령님은 예수님을 바라보게 합니다. 예수님을 닮아가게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합니다. 문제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감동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인 줄 알면서도 우리의 육신은 자꾸만 다른 마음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에는 싸움이 날마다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려고 하는 싸움입니다. 이 싸움이 우리 일평생 신앙 가운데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싸움은 무엇을 안 하는 싸움이 아닙니다. 무엇을 하려는 싸움입니다. 하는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싸움입니다. 이 주도권 싸움이 끊임없이 벌어지고 내 인생의 전쟁터는 육신의 열매들로 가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교회에서, 소그룹 공동체에서, 그리고 가정과 이웃에서 경험하게 됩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그런데 영적으로 신앙인들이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마치 내가 결단하기만 하면, 마음을 잡기만 하면 언제든지 육체의 욕심을 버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당당해야 합니다. 수련회를 통해서, 기도회를 통해서 나를 비우기만 하면 언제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생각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수련으로 바라본 겁니다. 아닙니다. 오직 육체의 욕심을 버릴 수 있는 것은 성령께서 주시는 감동을 따라서 행하는 것, 다시 말하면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성령을 모시는 삶이 되어야 한다고 본문 말씀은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육신의 열매가 맺히는 것은 신앙생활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육신을 따라 살아가기에 육신의 열매가 맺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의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 가운데 조롱이 되고 비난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성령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육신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까? 나의 삶에는 어떤 열매가 맺어지고 있습니까? 왜 우리 신앙생활이 피곤하고 지치는 것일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열매가 없기 때문은 아닐까요? 솔직히 말하면 육신으로도 얼마든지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 육신으로 율법의 종노릇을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열심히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준수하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믿었던 것은 결국 종노릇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나타내려고 그렇게 열심히 한 것입니다. 그렇게 육신으로 율법의 종노릇 한 것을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는 것이라고 착각했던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랬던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나의 신앙에는 이러한 모습은 없습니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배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습관을 따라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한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의 착각은 예배당에 나오는 것만으로 성령을 따라 잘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육신으로도 얼마든지 내 결심과 의지에 따라서 예배하고 봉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오직 성령으로 가능합니다.
타락한 육신의 생활과 멸망의 길을 피하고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야 한다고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7절 말씀은 우리 신앙의 실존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성도의 내면에서는 육체의 욕심과 성령의 욕심이 끊임없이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육체의 욕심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의 소욕을 제어하려고 합니다. 그 결과 성도는 행동함에 있어서 양쪽의 견해를 받습니다. 양쪽의 생각을 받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것을 쉽게 이룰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런 자신의 상황을 이렇게 탄식하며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7장 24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육신의 소욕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길뿐입니다. 자, 19절 말씀에 보니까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하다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눈에 띈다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 본성인 자아는 잘 드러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눈에 띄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은밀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를 통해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반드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체로부터 나오는 모든 것들은 다양한 형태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첫째로는 성적인 영역에서 맺어지는 육체의 열매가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입니다. 음행은 성적인 부도덕도 아울러서 하나님과 더불어 다른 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더러운 것은 육체만 아니라 마음까지 포함한 성적인 죄악을 말합니다. 호색은 이러한 것을 즐기면서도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로는 육체의 열매는 종교적인 영역에서도 맺혀지게 됩니다. 우상숭배와 주술입니다. 우상숭배는 뭔가 물건을 만들어 놓고 절에서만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술은 우상숭배하는 자들이 만들어내는 미신적인 행위를 가리키는 겁니다. 셋째로는 공동체에서 육체의 열매가 맺어지게 됩니다. 원수를 맺고 다투고 시기하고 분내고 분열하고 분파를 만들고 질투하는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는 개인적인 삶에서도 맺혀집니다. 술 취함과 방탕함입니다. 내 삶은 어떤 삶입니까? 바울은 이미 육신을 따라 살면 반드시 이러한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사실을 수차례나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행하는 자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않고 계속해서 육신을 따라 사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경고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분명하다는 말은 누구에게나 잘 알려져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지금까지 믿음의 길을 잘 달려왔다면 이제 다른 육신의 욕심을 품지 말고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성령으로 계속 인내하며 달려가라고 권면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과거에 비해서 믿음으로 잘 달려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육신을 따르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한다면 육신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할 것입니다. 물론 육신의 욕구를 경험하기도 하겠지만 그것의 종이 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반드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살아갈 때 어떤 신앙인이든 육신의 삶을 따르는 삶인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삶인지 둘 중에 하나만 택할 수 있습니다. 복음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살아갈 때, 서로 종노릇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맺어지는 열매가 성령의 열매입니다. 9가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22절, 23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크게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육체를 표현할 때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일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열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내가 중심이 된 것과 성령이 중심이 된 것의 차이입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 사는 모든 일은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육체의 일에 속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일하실 때는 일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열매라고 표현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생활 속에서 맺어야 될 것은 육체의 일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열매라는 이 말은 농사의 세계로 영역으로 우리를 데려갑니다. 다시 말하면 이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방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름 열매들을 먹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봄에 심은 것들입니다. 우리가 땅에 씨앗을 심으면 보이지 않습니다. 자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자라게 됩니다. 성령을 쫓아 살아갈 때 당장 내 앞에 열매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자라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의 곡식은 땅 속에다가 그 씨앗을 심습니다. 거기에다 뿌리를 내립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우리의 마음속에다가 뿌리를 내립니다. 그래서 그 열매가 반드시 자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 열매는 반드시 균형을 잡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형제 사랑은 함께 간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와 같이 이웃을 사랑하며 그와 같이 형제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육신의 결심으로는, 우리 육신의 의지로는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열매를 주목해 보십시오. 중요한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열매라고 단수로 표현했습니다. 아니, 분명히 9가지 열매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데 열매라고 단수라고 표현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육체의 일은 복잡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령의 열매는 성령 안에서 하나로 나타납니다. 제일 먼저 기록된 열매가 무엇입니까? 사랑입니다. 근데 이 사랑은 내 사랑이 아닙니다. 인간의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을 쫓아 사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가장 뚜렷하게 나타나는 열매가 바로 이 사랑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럼 사랑이란 어떤 열매일까요? 우리가 십자가에서 보는 것처럼 나를 내려놓고 이웃을 세워주는 열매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열매들은 이 사랑이란 열매 위에 맺혀지는 열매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위해 자기를 낮추고 비우고 희생한다면 그곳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평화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열매 맺힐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이 성령의 열매의 특징은 관계 속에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육신의 열매는 이 겉에 맺어집니다. 우리의 입술에 맺어집니다. 근데 성령의 열매는 속 사람에게 맺어집니다. 그리고 관계를 풍성하게 합니다. 먼저 사랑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자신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인 사랑을 의미합니다. 이 사랑 위에 희락이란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이 사랑 속에 살아가는 성도들은 기쁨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으니까 화평하게 됩니다. 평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사랑의 열매를 맺은 성도는 세상 가운데서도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떤 열매냐면 하나님의 심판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것을 바라보면서 인내라는 열매를 맺게 됩니다. 원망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약점도 끌어안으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흉악한 죄까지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의 연약한 부분을 끌어안게 되는 자비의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겁니다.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이웃에게 선을 행하고 진실하고 한결같은 삶을 살아가는 양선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겁니다. 뿐만 아닙니다. 성령께서 맺으시는 열매는 내 자신에게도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신실한 삶을 살아가는 충성이라는 열매가 맺혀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기 자신을 살아가는 온유의 성품이 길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너그러이 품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육신의 욕심을 억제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걸어갈 수 있는 절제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본문 23절 말씀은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세상의 어떠한 법이라도 복음의 진리를 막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또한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는 풍성한 삶의 열매가 맺힐 것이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어떤 삶이 열매 맺는 삶인지 알려면 먼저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야 합니다. 24절은 성도가 어떤 존재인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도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입니다. 우리 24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아멘. 우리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에 우리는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렇다면 남은 것은 그 십자가에 못 박은 대로 그대로 두어야 합니다. 다시 십자가로 가서 그 못을 빼면 안 됩니다. 옛날을 그리워하면서 십자가로 가서 그 못을 빼면 옛날에 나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냥 못 박은 채로 두면 서서히 자연스럽게 죽게 되는 것입니다. 자, 못을 박았으면 이제 남은 것은 하나입니다. 오직 성령 안에 살아야 합니다. 25절 말씀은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성령에 의해 구원받았음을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이미 새로운 존재인 하나님의 자녀이며 성도입니다. 성령의 사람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으며 또 오늘 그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신분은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나타내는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사역의 원천이시기에 우리는 마땅히 성령에 의지해서 살아야 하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어떠한 사람인지 공동체 안에서 살아내야 한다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헛된 영광을 구하며 노하고 투기하면 안 됩니다. 헛된 영광은 허무한 영광을 말합니다. 허무한 영광은 세상 사람들이 붙들고 살아가는 그 가치관을 쫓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자로 하늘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헛된 영광과 영원한 영광을 구별하는 안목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삶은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세우는 삶이 될 것입니다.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웃을 세워주는 삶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주일을 지키고 예배를 드리고 교제하게 되고 수많은 사람들을 세워주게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십니다. 절대로 내 육신을 살리려고 내 자존심을 살리려고 못을 빼러 가면 안 됩니다. 성령의 지배와 인도에 따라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열매가 삶 가운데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교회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복음의 빛을 드러내는 축복의 통로로 귀중하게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고 축복의 통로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